자, 보시다. 자, 우리 도형의 이동. 자, 고난도 기출문제 풀입니다. 자, 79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점, 자, an과 bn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네. 자, 가의 조건 보니까 a1의 좌표를 1,0이라고 하지. 그치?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x축, y축, y축. 그 다음에 요놈을 x축이라고 하자. 축 했을 때, 그치? 자, A, 자, A1의 좌표는 1,0. 자, 여기는 요점이야. 자, 그리고 지금 뭡니까? 자, 우리는 y는 x란 직선이 자, 이렇게 줬다고 하자. 자, 이거 y는 x란 직선. 자, 이거 주어졌고요. 자, 나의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bn은, 그치? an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 점이래. 자, 그러니까 지금 뭡니까? B1은 A1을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점이지. 그치? 자, 그럼 A1의 좌표가 1,0이었으니까 B1의 좌표는 0,1. 자, 요 점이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B1의 좌표는 자, 뭐 0,1. 자, 이러면 되는 거. 자, 그 다음 뭐랬냐? 자, n이 홀수이면 an 플러스 1은 bn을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점이고, n이 짝수이면 a의 n 플러스 1은 bn이라는 점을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점이래. 그쵸? 자, 그럼 보자고. 다해서 자, n이 1인 경우 보자. 1. 자, 1은 홀수죠. 그쵸? 홀수니까 자, n1 대입해주면 a2는, 그치? a2는, 그치? b1, 즉 0,1을 자, n이 홀수인 경우니까 어떻게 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놈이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a2의 좌표 뭐가 되겠습니까? b1을 1만큼 이동시켰으니까 a2 0,2. 자, a2는 여기 있는 거겠다. 자, 그렇죠? 그럼 b2는 a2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놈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있겠네. b2. 그치? 자, b2는 자, 2,0. 자, 이러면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 이제 n이 2인 경우 다의 조건 보자. 자, n이 2인 경우. 자, n은 짝수인 거죠? 그럼 an 플러스 1, 즉 a3은 자, 이러면 자, b2 2,0을 짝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네. x축으로 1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자, a3의 좌표는 자, 3,0 얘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a3는 3,0이야. 얘가 되는 것이고. 자, 그럼 b3는 a3를 y는 x에 대칭 이동시킨 점이지. 그치? 나의 조건에서. 그러니까 b3는 여기 있을 거야.
B3는 0,3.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n이 3인 경우. N이 3인 경우. 자, 3은 홀수죠? 그러니까 A4는 자, B3, B3를 Y축으로 1만큼 이동시킨 거. 자, 요것이 자, A4의 좌표가 되겠네. 자, 오케이. 그치? 자, 그럼 B4는 Y는 X의 대칭. 이렇게 된 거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이런 법으로 진행된 거야. 그치? 그럼 A5는 자, n이 짝수일 때니까 X축으로 1만큼 이동시켜준 거. 자, B5는 여기. Y는 X에 대칭시킨 거. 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알 수가 있겠네. 자, 그쵸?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된 놈이네. 자, 이때 자, B10에서 A10의 좌표를 물어봤네요. 자, 지금 우리는 규칙성으로 지금 어떻게 들어간지 보이지? 자, 규칙을 찾자고. 자, 뭡니까? 우리 A의 좌표 먼저 좀 찾아볼까? 자, A1의 좌표는 1,0. 그쵸? 이놈이었죠? A2는 0,2. 자, A3는 3,0. 자, A4는 0,4. 자, A5는 5,0. 자, 이렇게 되네요. 자, 오케이. 자, 어떤 법칙 보이십니까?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A1의 좌표는 1,0. 자, A2의 좌표는 0,2. 자, A3의 좌표는 3,0. 그치? 자, A4의 좌표는 자, 0,4. A5의 좌표는 5,0. 이렇게 됐네. 법칙 보여? 법칙 보이잖아. 보이잖아. 맞지? 즉 n이 요 n이 홀수이면 n,0 이런 형태이고, 짝수인 경우 2, 4, 6, 그치? 이런 놈들은 0, n 이런 형태가 돼버리겠죠. 그치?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자, AN의 좌표는 자, n이 홀수인 경우는 n, 0이 되는 것이고, n이 짝수인 경우는 자, 우리는 물론 A10의 좌표만 구하면 될 건데, 그치? 법칙을 찾아냈으니까 이왕이면 법칙 알아보자고. 자, A가 되는 거. 자, 이해되시겠죠? 자, 따라서 뭡니까? A10의 좌표는 우린 0,10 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그쵸? 자, 이제 BN의 좌표도 한번 법칙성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보자. 자, 우리 B1. 자, B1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요. 0,1. 자, 그럼 B의 좌표는 좀 더 특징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B2 0, 2,0. 그쵸? 자, B3는 저기 위에 있네요. 0,3.
자, B4는요. 자, 4,0. 그쵸, 여기 있는 거. 자, 법칙 보이시죠? 그치? 아, 이 BN의 좌표는 AN과 반대로 간다. 그치? 자, n이 홀수인 경우. 자, 홀수인 경우는 자, 어떻게 돼? 자, 0, n. 얘가 돼버리고, n이 짝수인 경우는 n, 0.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B10의 좌표. 자, 10은 짝수니까 뭐가 되겠어? 10, 0. 얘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다 됐네요. 문제에서 뭐 물어봤습니까? 자, A10에서 B10까지의 거리를 물어봤으니, 자, 이 새끼는 0,10에서 자, 10,0까지의 거리를 의미하겠죠. 자, 그럼 루트 x끼리 뺀 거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 제곱. 자, 루트 200이니까 10루트 2. 자, 이거 되는 거 알 수 있겠죠.